토시에 선글라스에 모자 이렇고 안 더우셔?
어, 네.
왜 그렇게 하고 다녀? 그랬더니만 벗었더니 팔에 멍에 눈은 눈탱이도 밤탱이도 <laughs> 더운 거야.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께서 한번 이 궁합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궁합을 많이들 또 보러 오는 분들도 많아. 뭐, 아니다 하지는 않고, 오히려 젊은 커플들이나, 뭐, 남자가 혼자서 여자와 같이 궁합을 본다든지, 여자분이 혼자서 남자가 궁합을 보고, 부모님이 와서 자식들 궁합을 보고 결혼 날짜도 잡아주시는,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궁합, 어떻게 보면 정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네. 아, 네.
우리 보통 신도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이 계시거든. 이제 이 근방에 사시는 분인데 오셨는데, 여자분 이제 공장을 다니시거든. 근데 애가 다섯이요.
아,
애가 다섯인데, 신랑분이 이제 약간 이제 막노동 이런 이제 현장직에서 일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거의 뭐 집에서 놀고 뭐 아침에 새벽 갔다가 또 일 없으면 일찍 오고 막 그러고 술을 이렇게 먹고 하니까 짜증이 나는 거야.
예. 음, 네네네.
그래도 넉넉하지 못한 형편이라서 15평짜리 아파트에서 사시는데 7명이서 바글바글 하니까 빨래를 3번씩 돌려야 된디야.
네.
<laughs> 근데 어느 날 같이 왔는데 토시에 선글라스에 모자 이렇고 안 더우셔?
어, 네.
왜 그렇게 하고 다녀? 그랬더니만 벗었더니 팔에 멍에 눈은 눈탱이도 밤탱이도 <laughs> 더운 거야.
너무 더워지신 거예요? 어이구.
오, 그래갖고 내가 주위 사람들은 아, 언니 왜 그렇게 하고 살아? 뭐 이렇게 막 얘기를 하는데 딱 하나야. 두 사람은 사주 뭔가 속궁합이 진짜 기가 막히는.
음.
이 여자분이 이제 얘기하시는 게 싸울 적에는 정말 밉대.
예, 예, 예.
하, 진짜 어떨 때는 이 좀 속된 말로 어디 가서 이 인간은 귀신이 잡아가지도 않아.
음, <laughs> 네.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렇게 싸우다가도 저녁 때 잠자리나 부부지간에 부부관계하고 나면 아침에 언제 그랬다는지 밥상 차리고 나가야 돼.
아, 네.
남들이 보면 미쳤다 그러지. 정신 나갔다. 근데 부부지간에는 그게 가능해.
음,
연인지간에도 마찬가지잖아. 정말로 막 무언 어떤 오해 때문에 싸우다가도 한번 만나서 밥 먹자. 술 한잔 먹고서 뭐 하다 얘기하다가 이제 잠자리 한번 하고 풀려.
네, 네.
또 그러면 다시 안 하겠다.
달아오르면 또 이제 풀려지죠.
그런 짓을 안 하겠다.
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 그지? 뭐 여자를 안 만나겠다, 남자 안 만나겠다, 노름을 안 하겠다, 술 끊겠다, 뭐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 그지? 지킬 수 있는 약속들을 어느 정도 하는 것도 있지만 그것도 어떠한 계기 때문에 그런 말이 나와야 되겠지. 그게 나는 겉궁합도 있지만 속궁합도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음,
남녀지간의 속궁합이 안 맞으면 못 살아.
네.
솔직히 진짜 못 살아. 그래서 바람들을 피워.
음,
만족을 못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어서 여자분들도 미용 쪽으로다가 뭐 가슴 성형도 하고 얼굴도 예쁘게 하고 막 그렇게 하고, 남자분들도 뭐 비뇨기과 <laughs> 수술도 많이 하고 그러잖아.
그렇죠. <laughs> 네.
근데 그게 뭐 나쁘다고 보지는 않아.
보형물 좀 있죠.
내 파트너, 내 와이프가 만족을 하기 위해서 내가 조금 더 아픔을 감수하고 해도 맞춰주겠다.
음,
큰 금전이 들어가고 뭐하고 하지만 이 사람한테 내가 꼭 필요한 존재이고 싶으면 뭐 미용 쪽으로 하는 건 나쁘지 않다고 나는 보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네.
맞춰주는 궁합도 합의되게끔 해주는 것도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뭐 큰 돈 들여서 하는 게 아니고 내 몸에 칼을 대는 것도 아니고 해서 맞춰주는 것도 합의되게끔 하는 방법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나는 이 사람하고 살아 말아 하지 말고 오셔서 상담하세요.
네. 네.
얘기해 주는 거대로 하면 이런 방법도 있었냐라는 거 분명히 알려드릴 거니까 전화를 하시든지 직접 찾아오시면 상담해 드릴게요.
네. 그렇죠. 그리고 우리 앞에 계신 선생님들 같은 무속인 선생님분들은 의사분들이 갖고 계신 히포크라테스 선서처럼 절대 사생활은 본인만 딱 알고 비밀을 지켜주신다고 합니다.
그렇지. 당연한 거야.
네.
뭐 사생활 얘기를 안 해주지 누구한테 얘기를 해.
네. 자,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다음에도 더 재밌는 무속의 컨텐츠로 함께 할게요.
그래요.